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신규 픽업이 추가가 됐어요. 근데 뭐 신규 유닛 추가라고는 돼 있진 않고 픽업 유닛 보급으로 해서 요번 업데이트에서 새로 등장을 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까지 굉장히 한 일주일 정도 짧은 기간 동안 픽업이 되는데요. 요번에는 아시겠지만 뉴건담, 그 다음에 유니콘 건담 디스트로이 모드, 그 다음 쿠델리아 아이나 번스타인 and 이사림, 이거는 새롭게 추가가 됐어요. 근데 얘도 이제 정광석화 태그고, 이전에 화유일이의 나가마도 정광석화 태그거든요. 근데 차이가 뭐냐면 얘는 정광석화 태그에 에이치피 회복 갖고 있어요. 그리고 사천이백, 이백팔십이죠. 화유일이의 경우에는 에이치피 서포트는 삼천오백이지만 공격력 서포트가 삼천, 아, 삼백오십이에요. 요게 좀 차이가 있고 서포트 스킬이 좀 차이가 있어요. 얘는 에너지 회복이고 쿠델리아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 회복이에요. 근데 이게 그 마스터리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피브이이에서는 에너지 회복이 좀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이번 마스터리그에서는 에이치피 체력 회복해주는 게 더 조금 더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서포터 체력 회복해줄 수 있는 서포터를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등장하는 픽업 캐릭터들은 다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마스터리그에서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래서 이제 마스터리그 전용으로 픽업 나오셨다고 생각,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상세 출연 확률 보시면 여기 출연 확률에 나오는 애들 이렇게 리스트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전에 픽업으로 나왔던, 그러니까 제타 건담 이전에 나왔던 픽업 캐릭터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스트라이커 커스텀, 그 다음 디오, 에, 프리덤, 아니, 저스티스 건담, 이렇게 갖고 이전에 픽업에 등장했던 애들도 요번에 출연을 해요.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셔갖고 만약에 이제 스트라이커 커스텀 못 드셨던, 못 얻으셨던 분들은 여기서 나오긴 합니다. 근데 출연 확률이 좀 달라요. 뉴건담이랑 유니콘 건담은 일 점 영, 나머지는 영 점 영칠이니까 확률이 아무래도 어, 픽업에서 나오는 애들이 좀 더 확률이 높겠죠. 근데 이전에 이제 픽업에 등장했는데 사라졌던 애들이 요번에 뭐 스리덤이나 이런 애들이 요번에도 등장한다라는 거. 얘네들이 의외로 각성을 다 하면 마스터리그에서도 굉장히 세더라고요. 감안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아쉬운 점이 이게 교환 피티가 픽업 나올 때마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보급마다 달라요. 이건 몇 번 소환을 했느냐가 여기 뜨는데, 요게 픽업이 지나고 나면 사라져버려요. 레어 메달로 교환을 해주는데 비율이 좋지가 않거든요. 근데 요거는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통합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교환 포인트를 통합으로 사용해 갖고, 아니면 픽업은 픽업 전용, 그 다음에 일반은 일반 전용 포인트로 해갖고 좀 이어질 수 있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도 유저들 피드백 받으면 이제 나중에 차후 업데이트가 될 수는 있는데, 현재까지는 어, 픽업에서 나오는 포인트 같은 경우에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차라리 프리미엄 유닛 보급해갖고 교환소에서 이백 모으면 교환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이거는 하나만 얻어서는 되는 것 같지 않고, 어쨌든 각성을 다 시켜야 돼. 한 대라도 각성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얻는 걸로 각성을 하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부러 픽업은 잘 안 하고 이제 프리미엄 유닛 보급으로 소환을 해갖고 나중에 교환 포인트 얻어갖고 이 강화를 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요번에 마스터리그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피브이피이기는 한데 보상 체계가 마스터리그까지 가면, 마스터리그까지 가는 게 좀 문제긴 한데, 일단 마스터리그 가면 최종 스코어 보상에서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저는 지금 구만 조금 넘었어요. 네, 십이만하고 십오만 달성은 아직 못, 넘사벽이라 못했는데, 그래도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얘네가 엄청 흉악한 이 모델을 갖고 있으면 여기서 받을 수 있는 보상에 이 갭을 많이 줘요. 예를 들어서 지금 강화를 세 개를 해야 되는데 이 리그에서만 얻을 수 있는 기체를 맨 최상위권에서만 풀각성을 할 수 있도록 한다. 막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보상 체계를 갖고 갔으면 얘네가 엄청 흉악한 놈들인데, 지금은 <laughs> 그래도 마스터리그까지만 가면 보상이 예, 괜찮아요. 그리고 상대만 잘 만나면 마스터리그까지는 예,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뭐 개선이 되겠죠. 이따가 이제 개선점에 대한 것도 영상을 좀 만들려고 하는데, 또 뭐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